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오늘은 CNBC 경제방송에서 톰리에게 잔뜩 화가 난 간판 아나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다른 주제 할 것도 있었는데요. 저는 이게 최근 들어서 가장 충격적이었고 배울 것도 있는 방송이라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CNBC에서 1월 5일자로 올해의 전망을 톰리를 초청해서 들어보는 자리였는데요. 근데 이 방송의 주인공이자 원맨쇼는 가장 오른쪽에 있는 조 아나운서, 제가 조 아저씨라고 부르는 이분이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인터뷰 화면의 일부를 제가 캡처를 해봤는데요. 물론 오랜만에 이제 왼쪽에 그 앤드류 아나운서, 가운데 여자분 베키 이분도 오셨고 조 아저씨도 오시고 완전체로 해서 굉장히 재밌겠구나 하고 제가 방송을 봤는데 웬걸 평소의 분위기랑 완전 달랐습니다. 굉장히 침울하면서도 공격적이었다가 갑자기 분노를 하다가 가라앉았다가 뭔가 이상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이 됐거든요. 자, 이 화면이 어떤 대화에서 나왔는지도 뒤에서 나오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 맘대로 의역이 들어갔음을 밝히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근데요, 보통은 그래도 아무리 싫은 사람도 볼 때는 반가운 얼굴로 인사를 할 거잖아요. 근데 조 아저씨가 아예 처음부터 작정을 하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월스트리트저널 신문을 가져와 봤는데요. 이거를 이제 톰리 오자마자 치켜 들면서 톰리 보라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 제가 빨갛게 표시를 해봤는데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이 뭐 내년에도 랠리가 이어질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요걸 보면서 이거 보셨소? 내가 본 헤드라인 뉴스 통틀어서 가장 최악의 헤드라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월가가 예상한답디다. 그것도 이제 전문가들이 expert들이 뭐 expect 한다네요. 뭐 하면서 근데 이 전문가는 참고로 톰리를 얘기합니다. 지금 톰리를 앞에 두고 당신 같은 전문가들이 예상한다는데 내년에도 좋다고요 하는데 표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좋은 의미의 지금 표정이 아니죠. 굉장히 공격적으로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도 당신이 맞다 하더라도 이런 말 좀 제발 하지 말라고요. 전망 좀 그만해라 라고 굉장히 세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왜 이럴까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뭐 부정 탄다 뭐 이런 <laughs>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틀리면서 뭘 자꾸 전망하느냐 뭐 이런 거 그만해라. 당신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더 내릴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저는 이렇게 좀 해석이 되더라고요. 아무튼 톰리를 보자마자 굉장히 몰아세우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톰리 표정을 캡처를 해봤습니다. 우울하죠.
근데 톰리가요, 보통이 아닙니다. 이 월가의 강세론자라는 말이 괜히 붙여진 게 아니에요. 아마 20년 내내 이런 소리를 듣고 살았을 텐데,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주눅은 들었지만 그래도 또 할 말은 재치 있게 하더라고요. 월가 월스트리트저널의 첫 장이긴 해도 메인 한가운데 있진 않았어요. 구석에 조그맣게 있었고요. 그거 조금 조정해 주셔도 <laughs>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또 이분이요, 그렇게 공격하다가 제가 그 장면을 캡처했는데요. 구석이란다라고 하면서 깔깔깔깔 웃더라고요. 와, 이게 약간 저는 무섭더라고요. 이분이 막 인상을 쓰다가 갑자기 막 웃다가, 사실 오늘 약간 조울조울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주식이 더 메인 파트라서 주식 얘기도 하는데, 주식은 저희 분야가 아니니까 짧게 요약을 하면, 일단은 조 아저씨 입장에서는 톰리 작년 주식은 제법 맞췄더라 라고 좀 인정은 해줍니다. 그리고 톰리의 전망은 이제 증시를 볼 때 주식은 상고하저다. 상반기는 좋고 하반기는 떨어질 것이다. 코인이랑은 또 다르게 예측하더라고요. 코인은 상이 좀 상반기가 안 좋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아무튼 내년 이제 결과적으로는 S&P 500이 7,700까지 가면서 좋겠지만 하반기에는 15에서 20% 조정이 있을 수 있다라고 일단은 전망을 했고요. 특히나 소형주들이 좋을 것이다. 러셀 2000이라든지 그동안 항상 Magnificent Seven만 올라갔잖아요. 근데 소형주가 잘 따라갈 것이고, 금융이나 지금 베네수엘라 때문에 에너지도 들썩들썩하죠. 그리고 Magnificent Seven 등등 여전히 좋을 것이다 라고 이제 주식은 요 정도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제의 비트코인 파트가 나왔습니다. 이 조 아저씨가 또 따지듯이 물어보겠죠. 비트코인 전망은 틀렸네요. 근데 당신을 완전 형편없는 terrible이란 단어를 씁니다. 재정 고문이라고 부르진 않겠지만, 근데 제가 볼 때는 형편없는 재정 고문이라고 난 부르고 싶다. 이게 본인의 본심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거 너 탓이다. 나 지금 너 때문에 약간 망한 것 같다. 이런 뉘앙스를 <laughs> 읽을 수 있었습니다. 형편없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일은 하자. 너 한번 또 한번 질러 보시지. 제가 볼 때는 약간 조롱과 거들먹거림이 들어간 250, 25만 불, 한번 질러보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참고로 미국은 이제 그 K란 그 천 단위로 얘기하니까 250이 25만 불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톰리가 약간은 위협을 <laughs> 느낀 것 같아요. 약간 또 주눅이 들어가지고 제가 숫자는 말할 텐데요. 250 맞습니다. 근데 숫자를 말할 때는 B 처리, 묵음 처리 해주셔도 돼요. <laughs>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분위기가 얼마나 살벌했는지 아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조 아저씨가 약간은 또 뭐 좀 심했나 이런 어설프게 웃으면서 뭐 그거 좋네요. 근데 우린 상관없어. 뭐 I don't care 뭐 이러면서 나는 단지 당신을 보호하려는 것뿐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누가 봐도 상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자, 250 한번 설명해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뭐 조롱을 한 스푼 집어넣습니다. 누구는 진짜 250이라니까 250불 생각할 수도 있겠네. <laughs> 25만 불 얘기잖아요. 근데 비트코인 250불 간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 이렇게 뭐 혼잣말도 아니고요. 그냥 뭐 진짜 대놓고 막 이렇게 깨 부수더라고요. 그러니까 톰리가 얘기를 합니다. 네, 맞습니다. 20만 불에서 25만 불까지 간다면 4년 주기는 아마 깨지는 거겠죠. 만약 이 4년 주기 사이클대로 간다면 올해 내내는 떨어져야겠지만 나는 그 4년 주기가 깨진 걸로 본다. 상승하면 깨진 거 맞잖아요. 원래 crypto 겨울이 와야 되니까. 그 이유들로는 10월 10일 대규모 청산 이후로 지금 리셋이 되고 있다. 회복이 되고 있다. 그리고 기관들의 뭐 adoption, 매수세와 월가가 지금 crypto 상품을 계속 개발을 하고 무슨 뭐 구조와 채권이네 뭐네 많이 만들고 있죠. 그리고 정부의 친crypto 정책이 올해의 회복 요인으로 보입니다. 오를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조가 잠깐 이성을 찾는 <laughs> 부분도 있습니다. 이성을 찾고 금값, 뭐 은값 이런 거 올라가면 비트코인 올라간다는 말이 있던데요. 뭐 이렇게 물어보니까 뭐 톰리가 네 맞습니다 라고 하는데 저희 채널에서도 많이 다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 아저씨가 또 다른 얘기를 하는데요. 당신도 ISM 지수, 최근에도 이 ISM 협회에서 나온 제조 PMI 지수죠. 정확히 얘기하면 최근에 나왔는데 뭐 물론 저번 달께 이제 1월 초에 나온 거긴 하지만 47.8인가 나왔잖아요. 야, 여전히 정말 안 올라오고 있네요. 이게 최소 50 이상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근데 조 아저씨도 그걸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PMI 지수 이거 상승이 코인에 굉장히 bullish하다고 하던데 이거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뭐 톰리 아저씨가 뭐 당연히 뭐 네 맞습니다 얘기를 했겠죠. 근데 제가 여기서 느낀 포인트가 뭐냐면요. 아, 이 조 아저씨도 정말 수많은 풍문을 많이 들어서 알고는 있구나. ISM 지수가 올라가면 뭐 좋고, 뭐 유동성이 올라가면 좋고, 금값이 올라가면 따라오고 많이 들었는데 제가 볼 때는 남의 말을 듣고 투자했다가 예상치 못한 상황이 오니까 지금 남 탓을 엄청나게 하고 있다. 분노가 폭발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 조 아저씨, 이 CNBC 간판 앵커라는 게요, 보통 똑똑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분은요, MIT 분자생물학 석사, 그러니까 과학도였습니다. 암 뭐 이런 거 이제 연구하고 치료제 개발하고 이랬던 분이었는데 그 이후로 심지어 메릴린치 등 크고 작은 증권사에서 10년 이상 주식의 브로커를 했던 사람입니다. 주식 브로커, 톰리랑 비슷한 일을 했던 분이고 심지어 어떤 증권사의 부사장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간판 아나운서가 된 건데 무슨 얘기냐면요. 가방끈의 길이, 똑똑한 거, 말 잘한 거랑 투자 이 실력과는 정말 아무 상관이 없다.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이 조 아저씨도 날고기는 분 중에 한 분이지만 지금 굉장히 남의 말을 듣고 투자를 했다가 곤혹을 치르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조롱의 하이라이트가 나갑니다. 특급 조롱인데요. 지금 조 아저씨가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집이랑 내가 가진 거 재산 다 팔아서 지금 한 92,000불 정도의 이 영상을 찍은 것 같아요. 비트코인 살까요? 한번 대답해 보셔. 비트코인 25만 불까지 오른다면서요. 당신이 뭔가 안다면 내가 안 할 이유가 없겠네요. 이런 굉장히 곤란하고 뭐랄까, 이건 완전 놀리는 거죠. 저는 이 방송에서 이런 게 나온다는 자체가 약간 이해가 안 됐는데 아무튼 분노가 지금 폭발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얘기했는데 우문현답이라고 해야 될까요? 톰리도 이거를 또 대답을 합니다. 당신이 충분히 젊다면 미친 짓이라고 <laughs> 볼 수는 없다. 와, 이런 또 촌철살인 같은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바이낸스 창업자 장펑자오나 이런 젊은 친구들이 실제로 집을 팔아서 거래소를 차리고 그렇게 부자가 됐었거든요. 지금의 crypto 부자들은 대부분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톰리가 말을 끝내기도 전에 말을 끊었다는 겁니다. 충분히 젊다면 하니까 딱 끊어버리더라고요. 이 크레이지 단어는 사실 잘 안 들렸어요. 자, 말을 끊으면서 야, 이 부분은 이제 뭐 오늘 조울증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됐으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전혀 알 수 없는, 나는 안 되겠네. 일단 나는 충분히 안 젊으니까 안 되겠네 한마디를 했고요. 나 내일 생일이요 라고 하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우리 조 아저씨가 56년생이더라고요. 70살 생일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때부터 이해할 수가 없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1월 6일에 태어났는데 그날에 동방박사 그 크리스마스 때 이제 예수님 만나러 온 동방박사들이 온 날이거든요. 그거 아시죠? 막 하면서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뭐 완전히 내 인생이 망가진 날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얘기지? 뭐 태어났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뭐 동방박사가 온 것도 지금 마음에 안 들고 내 인생이 그것 때문에 망가졌다. 제가 느끼는 느낌은요. 지금 제가 볼 때 이건 생일을 저주하고 있어 보이거든요. 지금 감당 안 될 정도로 뭐 코인에 올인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뭔가 지금 손실이 엄청 크다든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구나.
이렇게 지금 공중파 방송에서요, 감정 컨트롤이 그것도 베테랑이 안 되는 거는 뭔가 남의 말을 듣고 감당 안 될 정도로 뭔가 뭐 레버리지를 썼는지 빚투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완전히 지금 혼란스럽구나. 이거를 저는 느꼈습니다. 물론 추정이긴 합니다. 뭐 자세한 건 조 아저씨가 알겠지만 완전 나 망가졌다. 나 이날 때문에 나 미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처음에 첫 화면 기억나실까요? 그 장면이요. 바로 생일을 저주하는 그 장면입니다. 동방박사 왔다고 하잖아. 내가 태어난 날에 그 얘기 엄청 들었거든. 뭐 엄청 웃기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안 그래도 오늘 앤드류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었는데 말 자체를 안 하고 뭐 톰리도 할 말도 없고요. 뭐 생일을 저주하고 있는데 걷다 대고 뭐라고 할까요? 그러면서 조 아저씨가 사실은 앤드류랑 티키타카가 맞으면서 막 서로 공격하고 물고 뜯고 하잖아요. 갑자기 앤드류를 뭐 이분은 <laughs> 가만히 있었거든요. 근데 조 아저씨가 땅을 갑자기 팍 책상을 치면서 앤드류, 너는 1월 6일이 적절하다고 생각하지? 이게 무슨 얘기일까? 해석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너 나 뭐 괜히 태어났다고 느끼지? 뭐 쌤통이지? 나 망한 거 쌤통이지? 뭐 이렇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지금 뭐 잘못한 걸 수는 있겠지만 나 너 마음 읽을 수 있어. 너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실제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근데 나한테는 또 뭐 최고의 그날이 최고의 선물이었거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와, 이게 막 조울증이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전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그 여자분 베키도 우리 앤드류 아무 말 안 했거든요. <laughs> 그리고 앤드류도 나 아무 말 안 할래요 한마디 하고 바로 이제 클로징 멘트가 나갑니다. 그 마무리를 하죠. 그러니까 조 아저씨도 약간 본인도 너무했다 생각이 들었나 봐요. 뭐 thank you Tom 하면서 내가 못되게 굴었다고 근데 다음에 진짜 안 나오는 거 아니지? 나 너 엄청 많이 보고 싶다. 꼭 나오셔야 된다. 또 이런 얘기를 하니까 톰리가 야, 참 이 사람도 대단한데 총살령 당해도 나 총으로 맞아도 나올게요. 파이어 스쿼드에 올라가도 나 나오겠습니다 하고 <laughs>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조 아저씨가 그렇지, 너 남자답게 행동해야지. Man up 막 이렇게 하면서 끝이 나거든요. 어떤 교훈이 있을까요? 어떤 <laughs> 배울 점이 있을까요? 저는요, 야, 이렇게 투자 기준이 없으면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투자를 관광처럼 하다가 슬리퍼 끌고 이제 나왔다가 마라톤 뛰는 뭐 이런 격도 말씀드렸죠. 투자 관광을 하다가 망하고 끝이 나구나. 저는 이거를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내 투자 기준이 없으면요, 진짜 망합니다. 저에 대한 투자 기준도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저도 뭐 정말 산전수전 공중전을 겪어보니까 이게 이 포트폴리오가 가장 나를 지켜주는구나. 예상과 다른 상황이 와도 지켜주고요. 매수는 이렇고 매도는 어떻고 제가 해보니까 가장 좋은 걸 찾은 거예요. 정답은 아니에요. 그러나 트레이더가 아닌 이상 오래 가는 이제 투자자라고 한다면 비트 이더는 50% 이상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의 알트코인은 크게 담지는 않겠습니다. 5% 이하로 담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현금은 10% 유지를 할 거고요. 이게 조정이 길어지니까 현금으로도 이 가망이 없음을 저도 느껴봤겠죠. 그러니까 헤지 자산을 투자를 해서 예금을 해놓거나 주식을 사거나 금을 사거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저는 항상 얘기를 했는데, 항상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니, 나는 근데 잠깐 들어왔다가 나는 소액이니까 나는 이렇게까지 완벽하게 공부를 하고 이럴 사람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많은 도사님들이 얘기하는 좋을 때 들어와서 알트코인 하나 몰빵해가지고 그냥 쑥 먹고 빠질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저도 못하고요. 그거는 사실 트레이더들이 하는 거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죠. 저는 트레이더가 저도 되고 싶었어요. 얼마나 되고 싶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얼마나 편한데 안 되더라고요. 못하겠다. 그러니까 살기 위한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만든 거고요. 매수 기준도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조정이 왔다. 이게 언제까지 갈지 모르니까 초반부에는 큰 거 위주로, 비트 이더 위주로, 실제로 25년 4분기에 가장 많이 산 게 전 비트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후반기로 갈수록 이제 작은 알트코인도 많이 사긴 했는데 큰 거 먼저 사면 좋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면 그냥 큰 거 샀으니까 좋은 거고, 더 떨어지면 더 떨어진 alt 사니까 좋은 거고, 그리고 매도 기준은 뭘까요? ISM PMI 지수가 한 60 근처까지는 와야 된다. 코인베이스 다운로드 앱 순위를 봐야 된다. 전략 비축이라는 이런 큰 또는 클래리티라는 이런 법안들이 통과가 돼야 된다. 물론 이거를 다 만족하는 매도 기준은 아마 안 올 겁니다. 이 중에 몇 개가 되면 소고기를 사 먹을 수도 있고 3분의 1 정도 팔 수도 있고, 자기 혼자 급등하는 코인을 좀 팔아서 현금을 확보할 수도 있고, 제가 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거지 저도 얼마나 시행착오를 겪었을 거 아니에요. 내게 없으면요, 남의 도사님들 말 들으면 큰일 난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포트폴리오나 매수 매도 기준이 없다면요, 그냥 남을 평가하다가 손절하고 끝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첫째, 도사님은 없습니다. 도사님은 없다. 그리고 둘째, 내 포트폴리오나 매수 매도 기준이 없다면은요, 그냥 남을 평가하고 구경하다가 돈을 다 잃고 남 탓하고 끝나는 게 오래된 투자의 법칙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대략 언제 어떤 기준으로 팔지, 예상 못하게 떨어질 땐 뭘로 더 사야 될지 등등 내 계획이 있어야 남의 의견을 비교하면서 수정할 수가 있는데요. 내 계획은 없고 오직 너는 틀렸고 다른 사람은 맞췄고 이것만 평가하고 있다면은 이거는 투자 관광하러 들러리하러 참여한 거랑 똑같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내 기준이 분명한 우리 구독자님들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